오늘은 카니발 한자 하체 수리하고 있습니다. 올뉴 카니발. 네. 근데 쇼바를 요렇게 원세트로 탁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죠? 근데 요렇게 안 나옵니다. 부품이 하나하나 다 따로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조립을. 그래서 조립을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부속이 요렇게 공급이 됩니다. 단품으로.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것들 아무것도 쓰지 않습니다. 그냥 지금 통째로 다 바꿔봅니다. 통째로 스프링하고. 그래서 지금 앞에 스프링이 있는데 뒤에 스프링이 전국 재고가 0입니다. 그래서 이게 참 요즘 문제입니다. 문제. 부품이 없어가지고. 요거 그 쇼바 잡기로 가지고 우리가 취합을 해야 됩니다. 취합을 해가지고 조립을 완제품 만드는 거죠. 완제품을 만들어 가지고. 옛날에는 쇼바만 교환을 했는데 쇼바만 교환해 가지고는 크게 효과를 못 봐. 효과를, 이 승차감 효과를. 그래서 되도록이면 스프링을 같이 교환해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 뒤에 거도 지금 뒤에 그 쇼바는 그 주문해 놨는데 뒤에 건 아직 안 왔고요. 뒤에 스프링을 아직 전국 재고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뒤에 거는 쇼바만 교환하는 걸로 그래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품이 없어가지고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쇼바만 교환하지 마시고 스프링 있는 차는 항상 스프링하고 같이 취합해가지고 교환하시는 게 훨 좋습니다. 승차감이 훨 달라집니다. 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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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. <laughs>